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네, 저는 대치동에서 수능국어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다년간 이 수업을 하면서 마지막 역전을 해냈던, 그러니까 6모, 9모 성적이 잘 안 나왔다가 3, 4등급이었다가 수능 시험장 때 1등급이 나온 친구들이 있죠. 그런 친구들이 분명 있어요. 꽤 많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그게 우연인가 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그런 친구들만의 어떤 특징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마지막 역전을 했던 수강생들의 특징 5가지를 제가 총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마지막에 역전하고 싶으시죠? 아마도 10월 달에 점수를 만들어 놓고 10월 달에 컨디션 관리를 좀 하고 수능 시험장에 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소망일 텐데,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점수가 안 오를 경우가 훨씬 많더라. 그러니까 뭔가 이제 뚜껑은 수능 시험장 가서 열어봐야 되는데, 사실 이제 수능 시험장 가기 전에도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역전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대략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대로 하시면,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역전 가능하시고, 이게 수능 시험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인생 전체에 적용이 될 수 있는 것들이니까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총 5가지는 첫 번째가 성격, 두 번째가 사고방식, 세 번째가 모고 활용 방식, 네 번째가 기출 활용 방식, 다섯 번째가 생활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능 이후에는 정식 컨설팅 영상이 진행 예정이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첫 번째 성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첫 번째 성격은 비관적이지 않아요. 이 친구들의 특징은 비관적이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이제 이맘때쯤 되면 칭찬을 해주거든요. 칭찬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칭찬을 할 때 객관적인 근거를 들어서 칭찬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친구들은 상당히 비관적이에요. 특히 이제 좀 자기 자신에게 엄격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칭찬을 해줘도 다 튕겨내고, 설령 모고 점수가 잘 나와도 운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안 나오면 자기가 엄청 부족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승부에서는 여러분 그 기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말도 있죠. 기회가 아무리 좋은 기회가 찾아오더라도 나의 어떤 마인드가 빵이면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결국에는 이 기회는 0이다. 기회가 100, 1000, 만이면 뭐합니까? 내 마인드가 0이면, 의지가 0이면 결국은 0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칭찬을 했을 때 지금 이 시점에서 너무 지나치게 비관적이거나 이렇게 되어 있으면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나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비관적이기보다는 낙관적인 게 낫습니다. 그냥 막연하게라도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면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정도는 이제 발휘할 수가 있는데 비관적이게 되면 자기가 갖고 있는 것보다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 작년 점수와 비슷하거나 더 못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대치동 빅마우스가 너무 안 좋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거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조금만 성격을 바꾸면, 생각을 바꾸면, 억지로라도 해보면 남은 기간으로도 충분히 결과가 바뀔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되는 친구들은 잘 되는 친구들도 후회를 하기는 해요. 그런데 그냥 후회만 하는 게 아니고 이 후회에서 어떤 교훈을 얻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칭찬을 해주면 진심으로 좋아하고 자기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강점을 더 좋은 강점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이 역전을 하는 친구들의 어떤 특징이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될 대로 되라 이거는 아니고요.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은 좀 잘 안 나왔고요. 어떻게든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잘 됐습니다. 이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거는 잘 됐을 경우가 있고 잘 안 됐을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라도 나는 그 결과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정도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뒷받침이 되고 자기가 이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어떤 결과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겠죠. 이 상태에서 시험을 봐야 잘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사고방식입니다. 사실은 공부하면서 제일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것이 모의고사 성적인데요. 이거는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근데 모의고사 성적이 70점대 후반에서 80점대 초중반, 그리고 대체로 이런 점수에 해당하고 어떨 때는 90점도 간다. 그러면 수능 때 기적을 쓸 수 있는 대역전극을 쓸 수 있는 가능성은 무조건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가 70 후반에서 80 초중반 정도 지금 유지가 되고 있거나 변동이 없어서 답답한 친구들이 있죠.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은 5주 정도 그냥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이 마인드 세팅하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린 5주 플랜 진행하시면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에 수능 시험 날 최고 성적을 받는 것을 반드시 믿으셔야 돼요. 이건 진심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근데 못 믿는 친구들 있죠. 이런 친구들은 자신의 공부 방법이 지금 스스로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은 5주 정도는 정말 나 스스로에게 확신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 잘 모르시면 제 이전 영상 5주 플랜을 보시고 그거대로 진행하시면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성격적인 측면과도 연관이 되는데 혹여 점수가 기대만큼 안 나와도 후회는 없을 정도로 공부하자고 다짐을 계속 해나갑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요, 이 친구들은 잘 웃는다는 사실이에요. 잘 웃는다는 사실이고 대화가 잘 돼요. 잘 웃고 대화가 잘 된다는 건 감정적으로 굉장히 능동적이고 액티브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외향적이고 내향적이고 이런 성격의 문제도 물론 있겠지만 여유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감정적으로 좀 뭐랄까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험 생활을 하는 현재에 자존감이 살아있고 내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물론 너무나 힘든 과정이지만 그래도 중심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너무 이제 점수 때문에 부담감에 짓눌려 있거나 이렇게 되면 마지막 역전을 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굉장히 어렵죠. 저 역시도 어떤 시험이나 중대한 일을 준비한다고 할 때는 pressure를 굉장히 강하게 받습니다. 되게 힘들어요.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걸 이겨내야 그 다음이 있다라는 거죠. 네, 사실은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게 훨씬 쉬워요. 네, 좋은 생각하는 것보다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그렇지만 안 좋은 생각을 하다 보면, 쉬운 길을 택하다 보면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죽을 듯이 괴롭더라도 조금씩은 노력을 해봐야 되는 거죠. 세 번째, 네 번째는 제가 한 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모고 활용 방식과 기출 활용 방식인데요. 모고 활용 방식을 말씀드리면 역전을 하는 친구들은 양치기보다는 복습을 통해서 질적인 면을 훨씬 더 많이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일주일 중에 하루 정도는 약점 보완데이를 정해가지고 약점만 집중적으로 드릴링을 합니다. 드릴링을 합니다. 드릴링의 방법은 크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 제자 중에 한 명이 질문을 했었는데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어요. 여학생인데 이 친구가 이제 약점 보완을 할 때 유형을 분류해야 되느냐, 이렇게 좀 복잡하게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이제 어떤 계속 틀리는 유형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크게는 이제 영역별로 인문철, 독서라고 치면 인문철학, 사회, 사회지문, 과학기술, 예술 이렇게 분류를 한 다음에 그냥 여러분들이 틀린 그 문제가 있는 그 세트 있죠. 네, 그걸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시고 기출문제집이나 아니면 다른 모의고사 시험지를 펴셔서 이미 풀었던 거라도 상관없고 뭐 안 푼 것도 상관없는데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주간지도 상관없고 N제도 상관없어요. 그거 그냥 펼치셔가지고 그걸 다시 한번 푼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문제를 풀면서 분석하면서 내 약점이 보완됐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네. 구체적으로 뭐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는 이전 저의 5주 플랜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쨌든 약한 부분은 모의고사를 풀면서 약한 부분이 발견됐다고 치면 기출문제집을 활용하셔서 그와 유사한 유형과 또 파트를 집중적으로 보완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모고 문제를 영역별로 유형별로 보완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뭐 일치 불일치 문제를 많이 틀린다 그러면 그냥 영역 상관없이 일치 불일치 문제만 모아서 다시 한번 풀면서 내가 어떤 전략으로 수능 시험장에서 문제풀이를 할 건지를 세우시면 되겠고요. 특정 내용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기출문제나 모고문제나 N제를 펴셔서 특정 내용, 뭐 법지문이라면 법지문만 쭉 풀어보는 데이를 설정해서 약점 보완 데이를 설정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국어 문제 같은 경우는 풀이 과정을 여러분이 줄글로 쓴 적이 없잖아요. 수학 문제 같은 경우는 풀이 과정을 줄글로 쓰고 이제 첨삭을 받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는데 국어는 사고 과정이나 풀이 과정을 쓴 적이 한 번도 없죠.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줄글로 풀어 쓴 후에 해설지를 보거나 질문을 통해서 잘못된 사고 과정을 교정하시면 5주만 해도 점수가 확 오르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고, 지나친 수학과학적 용어가 나온 독서 지문은 교육청에서 절대 출제가 불가하다고 했기 때문에 모의고사에서 이런 지문을 틀렸다고 해서 자존감에 손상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입니다. 생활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전을 하는 친구들은 적어도 5주 정도는 국어가 재미있다고, 점점 재미있다고 느끼거나 적어도 재미있다고 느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약점이 보완되어 가면서 게임처럼 레벨업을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점수는 막 변동이 없더라도 그런 느낌 자체는 들기 때문에 재미있다고 느끼거나 그러려고 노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국어가 재미없다고 하면 역전될 확률이 적은 거고요. 뭐 어떤 경우에든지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아, 내가 역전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재미가 없어도 제 영상 보시고 재밌으려고 노력하시면 역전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인강이나 학습 자료를 마구 늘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기존에 공부했던 것을 그리고 공부하고 있는 것을 복습하시고 여러분들만의 전략 매뉴얼을 수립하시고 사고 과정을 첨삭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재미있다라고 하는 거랑 지금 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랑 연관이 있는 게 뭐냐면, 역전을 하는 친구들은 자신의 사고 과정을 어떻게든 교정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사고 과정을 교정하려면 조금 이제 양적인 게 많이 필요해요. 그렇다고 엄청 많은 시간이 필요한 건 아니고 80분짜리 두 세트, 160분 정도가 있으면 됩니다. 2시간 40분이죠. 그래서 오전에 모의고사 1개, 오후에 모의고사 1개를 풀거나, 아니면 2시간 40분이 너무 부담된다. 80분 모의고사 1개 치시고 모의고사나 기출 복습을 한 60분 정도로 운영하셔서 2시간 반 정도 진행을 하신 다음에 사고과정을 교정하려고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이걸 하기가 어렵다 하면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정해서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이전 저의 그 5주 플랜 영상을 보시면 일요일 날은 전략회의, 월화수는 복습, 그리고 목금토는 새로운 문제로 적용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목금토에 이제 오전에 모의고사 1개, 오후에 모의고사 1개, 이렇게 해서 하루에 2개 정도 진행을 하시면 좋겠고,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오전에 새로운 모의고사 하나, 오후에 복습, 혹은 오전에 복습, 오후에 모의고사. 오전 오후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냥 한 텀으로 해서 8시부터 몇 시까지는 복습, 그 다음에 연속으로 모의고사 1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역전을 하는 친구들은 알게 모르게 아침, 점심, 저녁에 멘탈 관리를 해요. 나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모의고사 점수가 잘 안 나오면 나름대로 그거를 자기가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의 이유를 대거나 여러 회차의 모의고사 평균 점수를 내서 자존감을 지킨다던가 이런 전략을 써서 어떻게든 공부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이 멘탈 관리나 자존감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5주 동안 여러분들이 가시적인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수능 시험장 당일날만 잘 보면 된다고. 그래서 수능 시험장까지 여러분들이 빠지지 않고 이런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그걸 하려면 자존감을 지키는 게 필수적이라는 얘기죠. 대치동 빅마우스가 쉴 새 없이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수용하실 분들 수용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반드시 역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수능국어 역전을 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